근데 씨발 데미지가 안 바뀌어.
대요. 두 대요. 니들 어차피 여기 와야 돼. 야! 와야 돼, 니들.
크크 병신들.
저기랑 여기랑 여기만 보면 됨.
야, 쟤네랑 1대1이네.
음.
끝이야, 끝.
야, 이거 원 한 번 더 스캔하고 오실?
아니, <laughs> 뭐 개소리.
어? 아, 이게 마지막이야, 이게 마지막.
마지막은 아님.
아, 마지막에 다 쓸 수 있긴 한데 지금 뭐 밖에 있어요, 스캔이.
좀 맞고 오시죠?
그니까, 저기 있다.
저희 앞에 있다. 밖에 있어요. 밖에 있어요.
두 분들.
아, 마지막이잖아.
야, 야, 이거 한숨 한 번 푹 쉬고 눈 한 번 딱 한 다음에 눈깔 한 번 돌려준 다음에 궁 키고 손 탁탁 풀어주고.
Come on.
뭔지 알지? 블러드하운드 궁 쓸 때 해야 되는 거.
그 뭐야?
미쳐.
<laughs>
그게 뭐야? 그 의식 같은 거임?
연글 안 봤냐?
의식 같은 거임?
뭐야, 그게?
연글 안 봤냐?
그게 뭔데? 그게 뭔데?
블러드하운드, 아, 그니까 어떤 찐따 새끼 컨셉 잡고 글 쓴 거 같은데.
아, 씨발.
블러드하운드 존나 멋있는 거 같지 않냐? 궁 쓰기 전에 어? 한숨 한 번 푹 쉬고 눈깔이 한 번 딱 돌려준 다음에.
어, 여기 있다.
네. 내렸다, 내렸다. 내렸어, 내렸어.
옆에서 쏘네.
야, 옆에 딱자 저거 두 군데잖아.
붙었다.
어디야?
아, 나 잠깐 국 뿌렸어. 가지마!
조카.
얘 데미지 안 달잖아, 아군.
아예 디버프 받잖아.
야, 레이스다.
레이스다. 레이스로 빠졌어.
오케이. 저쪽에 두 명.
아, 저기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그 집 들어가요.
어, 알어.
브라님, 어.
알어.
여기 한 명, 단갈. 한갈 나왔다.
미치겠네.
뒤로.
씨발.
네, 네. 아이씨.
아니, 야, 나뭇잎이 총알이 막히는 게 말이 되냐?
나뭇잎에 총알 막혔음?
어.
에반데? 좀 에반데?
얘 외계 행성이라.
아, 씨발, 기다려봐. 아, 존나.